안녕하세요, 시연입니다. 꽁, 고냥이 타워. 곤, 꽁, 꽁냥이, 공냥이.
이거 집 small size 때문에 삼 달러 오십 센트 받았어.
공주세요? 헤?
그냥 일주일.
자, 이렇게, 이렇게.
응.
전 핑크를 제일 싫어합니다. 유치해서요. 핑크를 싫어하는 이유, 유치해서.
가긴 해. 음, 삼백이천 삼
그런 이유는 유치해서입니다.
삼백이야.
일주일
아우! 공주가 싫어서요. 공주가 싫은 이유.
빅, 몰라, big size 하면 룸 네 개 해서.
유치해서요. 왜 유치하죠? 공주가 싫어서. 공주가 싫은 이유가 뭐죠?
뭐.
유치해서요. 아, 진짜 말을 몇 번 하요.
근데 여기 룸 두 개야, 그냥. 음, 매일 먹는 거 그냥 아무거나 하면 돼.
음, 나는,
어, 먹다 보면 걷다 보면.
나는.
음,
사십오 도 돌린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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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와, 나 타워 엄청 싫어하는데 이거 하는 거임.
이거, 삼 달러 백육십 센트는 아니고.
오. 자, 파랑색 다음엔 핑크입니다. 그 다음에 보라고, 그 다음에. 와, 쉽네, 이거.
응, 응.
공, 고, 고냥이, 고냥이, 고냥이 타워 깨겠는데?
엄마 나한테 너무
마미! 컴퓨터 하고 싶어. 안 돼? 컴퓨터. 안 돼? 안 돼?
다음에 많이 아프다.
오케이. 안 되면 안 하지 마. 이거 할게. 짜짜짜. 찌.
팔 좋아, angry 안 하고 오케이 하잖아.
야, 저 대머리가 날 쫓아오고 있어. 아, 대머리 무서워. 아, 대머리가? 야, 야, 대머리, 대머리 피해. 대머리 피하기 작전.
여기, 여기 레이스
오늘은 대머리를 보면 영상이 끝나는데, 아예 이, 이 대머리는 내 뒤에 있어서 됐고, 다른 대머리 말이에요.
아, 너무 너무
얘는 괜찮아. 얘는, 얘는 봐줌. 아, 야, 너 안 봐줘. 너 진짜 안 봐줘. 어? 너, 아, 안 봐줘. 안 봐줘. 안 돼. 안 돼. 아싸. <laughs> 어, 어, 여기로? 어, 어쩔 티비? 못 오죠? <laughs> 못 따라오죠? 여기 못 따라오고, 쭈. 어, 떨어졌쥬?
Loko.
떨어졌쥬? 어쩔 티비?
이거
심했.
했나?
음,
아니야.
이거 엄마한테 치즈 좀 맛있다고.
원래 대결하는 거야. 님들도 대결했잖아. 여기로 뛰지마. 사십오 도에.
Punta ng island.
그냥 서울
자, 찐보라입니다.
응,
찐찐팬 보라.
응.
찐찐보라.
서울에서 일주일?
찐찐찐찐 보라보라. 와, 찐찐찐찐 보라보라인데 너 찐찐찐찐 보라보라.
서울 뭐 경복궁하고 한옥하고 아일랜드, 서울타워, 그다음에 대장그리 파크,
찐찐찐찐 보라보라. 나 여기까지 왔음. 진짜임. 나 이거 고냥이 타워 이거 나 고양이를 좋아해서 깨는 거임.
그다음에 밑에 가고 그다음에 저기 남쪽에 그림 녹차가 우리 갔던 데 거기.
여기 사다리 있는 건 알지만 난 상여자여서 워럽으로 감.
알려줘.
워럽 나 잘해. 뭐야?
빨리 와.
오, 깜짝아. 와우. 이 콕딱지 밟는 거 너무 쉬운데? 나은이 이거 못함. 나은이 못 깨 이거. 여기 방금 무서워가지고 아 하면서 일 초 만에 떨어져서 사요나라 이거. 이건 나은이 못해. 이거 엄청 못해 나은이. 이거 불가능. 이거 와, 나 떨어질 뻔. 와, 나 떨어질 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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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씨 무서운데? 오케이. 아, 또. 오케이. 오, 야, 나 진짜 숨 좀, 숨 좀, 음, 여기까진 못 와봤어.
그거 변호사 그거 행정사 가봐야 돼. 물어봐.
오케이, 꽁냥이 타워. 한 방에 죽는 거 아니야?
얘들아, 도망쳐.
오, 깜짝이야. 어? 야, 이거 뭐야? 뭔데? 이거 한 방에 죽는 거임? 뭐 밟아? 이거? 이거?
아,
안 돼? 이거 밟아야 돼? 뭐, 왜 밟으면 뭐 죽어?
아니야.
오, 깜짝. 와, 나 죽는 줄?
지금 아니라고, 레디야.
오, 무서워 죽겠네.
근데 괜찮아.
한 방에 죽는 줄 알았음. 크크크크 대박.
레디야. 바로 도망쳐야겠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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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디 간 거야?
괜찮음?
내가 도망쳐.
와. 아니, 나 이거 숨, 아, 와, 나 진짜 죽는 줄. 여기서 일 초 만에 떨어지면 나 이거 꺼버릴 거야.
누구야?
오, 깜짝이야. 나 또, 왜 깜짝 놀랐지? 왜 깜짝 놀... 나 이거 제일 싫어하는 거잖아. 나은이가 못하는 거.
다 알겠어.
야, 내가 어떻게 믿냐, 이걸? 야, 여기 오는 거야? 얘 진짜 떨어지면 나 진짜 가만 안 둬. 야, 내가 어떻게 믿어? 나 이거 <laughs> 어떻게. 야, 친구들 불러봐 좀.
나
친구들아, 나 여기서 떨어지면 다른 타워 할게! 어? 안 떨어졌네?
내가 나 이거 못 쳐.
아! 어. 야, 이거 한 방에 죽는 거야? 왜 이래? 한 방에 죽...
다 보냈어.
아, 아니네.
그냥 자.
아, 나 무섭다.
한 방에 죽는 거 아니었어.
응.
하하하.
아, 얘는
자기 좋아하는
아니었어.
없어.
이 비밀길 대부유.
다
뭐,
가져.
난 상여자 코스 간다.
응, 뭐.
핑키는 안 무섭다고 말해.
아침에 응,
상여자 코스 감.
자기 회사, 어, 내 태워줄게.
오케이.
핑키야.
자기 피곤해.
어, 여기 어디 뭐지?
괜찮아. 토요일 날 쉬어. 일요일 쉬어.
여기 어떤 코스야?
토요일 날 저녁에
상여자 코스야, 뭐야? 오, 됐대.
토요일 쉬어.
이렇게 해가지고.
얘들아, 저리 가.
아니, 이거 왜, 왜 피 맞을 정도로 아픈, 왜 피 맞을 것 같지?
어?
아, 마무. 어.
와우.
무서워.
괜찮아, 괜찮아. 이거 한 방에 죽는 거 아니면 한 방에 죽으면 한 방에 이거 죽어요. 아, 사라진다고? 여기 비밀길 다 보이는데 이거 왜 이렇게 투명하게 안 만들었냐? 저기요, 전 이렇게 올라와도 가능해요. 이런 건 상, 하여자나 하는 거예요. 저 상여자입니다. 상여자. 어디 있어?
찍고 마.
야, 이거 워럽이? 워럽이야, 뭐야? 워럽이야?
뭐야, 나
워럽이야? 아, 별거 없네. 별거 없구먼. 별거 없구먼. 오케이. 이거지.
미, 미안.
와. 오, 깜짝아.
아니, 아, 미안해.
어디로 감?
진작에 이랬어.
어려운
안 하잖아.
것인가? 꽁냥꽁냥. 어, 아, 아, 아. 나 진짜 땀 흘려, 진짜. 나 너무 못하겠어. 저기요, 정신 차립시다. 저 이거 못 깨요, 진짜. 저 이거 못 깨겠어. 저 여기서 떨어지면 나 화낼 거야. 오, 오, 오. <laughs> 깼는데? 모임? 아, 진짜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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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너무 어려워. 아니, 점점 가면서, 어, 이거 어려워지는 타워 아니야? 응, 고, 고냥이 타워가 아닌 어려워지는 타워입니다. 와, 어, 너무 어려운데? 너무 어려운데? 이게 어렵다는 말이 아니고 잠시만, 이거 피 왜 이렇게 많이 맞아? 아, 아, 나 중, 아, 여기는 떨어지는 줄 알음. 안 떨어짐? 와, 대박. 잘 만들어줬음. 고마워. 님들아. 너, 안 돼! 럭키비키는 아니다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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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진짜 나 못해. 야, 님들아, 나 떨어지게 만들면 어떡해! 야, 님들아, 나 떨어졌으니까 니들 구독해. 제발 좀. 구독, 좋아요 꽉꽉 눌러주세요. 안 누르면 제가 떼찌하러 갑니다.